자, 육 학년 삼 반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같이 처음으로 어, 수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울 첫 내용은 원기둥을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같이 생각얘기를 봅시다. 영신이는 빗물을 받을 통을 만들었습니다. 만든 통이 어떤 모양인지 알아봅시다. 자, 교과서가 조금 이상하게 나왔지만 요것이 바로 영신이가 바-, 만든 음, 빗물통입니다. 자, 활동 일로 가봅시다. 영신이가 만든 통의 모양을 생각하고 주변에서 그와 같은 모양을 찾아봅시다. 자, 일 번. 위의 물건 중에서 둥근 기둥 모양은 어느 것입니까? 둥근 기둥 모양. 여러분들 예전에 둥근 기둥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죠? 자, 같이 찾아봅시다. 자, 일 번의 가에 딱 푸른 둥근 기둥 모양이 맞습니다. 나는 둥근 기둥 모양이 아닙니다. 다는 둥근 기둥 모양이 맞고, 라도 둥근 기둥 모양이 맞고, 마도 맞고, 바도 바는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위에 물건 중에서 둥근 기둥 모양은 가, 다, 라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물음을 봅시다. 둥근 기둥 모양을 위에서 보면, 요렇게 위에서 보면 어떤 모양입니까? 그렇죠. 어, 위에서 보면 원 모양이 되겠죠. 원 모양. 자, 둥근 기둥 모양을 옆에서 보면 어떤 모양입니까? 자, 이렇게 휴지곽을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떤 모양일까? 그치? 그렇죠. 사각형 모양이 되겠죠. 자, 들어가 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는 둥근 기둥 모양의 도형을 원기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배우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원기둥. 원기둥이 어떤 모양이냐 하면은 둥근 기둥 모양의 도형을 말을 합니다. 자, 활동 일을 봅시다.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빨대에 붙여서 돌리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알아봅시다. 자, 요렇게 빨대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 종이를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은 어떤 모양이 될까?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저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요렇게 우리가 아까 배운 원기둥 모양이 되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그리면은 자, 이러한 원기둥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입체 도형은 무엇입니까? 하니 원기둥이 된다고 쓰면 되겠죠. 자, 다음 자, 우리는 활동 삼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기둥 모양의 어, 구성 요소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구성 요소입니다. 자, 원기둥에서 평평한 면. 자, 요 그림을 봅시다. 그림에서 평평한 면은 어떤 면일까? 그렇죠. 평평한 면은 위와 아래 두 면이 되겠죠. 자, 그리고 그 특징. 자, 특징은, 평평한 면의 특징은 어떻게 됩니까? 이 두 면은 서로 평행하다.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평한 면은 서로 어, 평행하다. 자, 두 번째, 원기둥에서 굽은 면을 찾아보고 그 특징을 이야기해 봅시다. 자, 굽은 면이라 하면은 요렇게 생긴, 요렇게 생긴, 자, 이 면이 굽은 면이 됩니까? 그죠? 음, 자, 굽은 면은, 자, 그 특징이 무엇일까? 자, 특징은 바로 어, 펼치면, 펼치면 직사각형이 된다. 이게 바로 특징이 되겠죠. 자, 세 번째 봅시다. 세 번째, 원기둥에서 평행한 두 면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잴 수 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자, 원기둥에서 아까 우리가 배운 평행한 두 면은 요거였습니다. 그죠? 자, 이 거리를, 이 거리를 우리가 어떻게 잴 수 있을까? 그렇죠. 어, 자를 이용하면 되겠죠. 자, 자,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어, 중요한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같이 한번 봅시다. 원기둥에서 옆으로 둘러싸인 굽은 면을 우리는 옆면이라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합니다. 밑면은 절대 하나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리고 마지막, 밑면의 수직인 선분의 길이를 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용어 옆면, 밑면, 높이 이렇게 세 개, 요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꼭 외워둬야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자, 마무리 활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마무리 활동 원기둥을 찾아봅시다. 원기둥을 찾아 써봅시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원기둥이라 하면은 음, 위아래가 위와 아래가 어떤 모양? 그렇죠. 원 모양이 되고 그리고 평행한 모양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기둥은 어떤 기호? 그렇죠. 나가 되겠죠. 그렇다면 나가 원기둥이라고 생각한 이유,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어, 위아래가 어, 원 모양이다. 원 모양인데 어떤 음, 합동인 원 모양이 되겠죠. 자, 그래서 나가 원기둥이 되겠고, 그렇다면은 가, 다, 라는 왜 원기둥이 아닐까? 우선 가다는, 가와 다는 어, 위아래 우리가 배웠던 이 밑면이 원이 아니죠. 자, 그리고 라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가 원이지만 그러나 어, 합동이 아니죠. 그래서 원기둥이 되지가 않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